오늘도 목적지 없이 여행 중인 리처. 메인주 작은 마을에서 갑자기 대학생 납치극에 휘말립니다. 대학생을 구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경찰을 쏴서 살해하는군요. 리처는 겁에 질린 대학생 리처드를 아버지에게 데려다주고 러시안 룰렛으로 채용 검증을 받습니다. 리처는 망설임 없이 4번이나 방아쇠를 당기고 시험을 통과합니다. 도대체 리처는 어떻게 러시안 룰렛을 그토록 자신있게 시도할 수 있었던 걸까요? 비밀을 알기 위해서는 리처가 마을에 도착한 때로 시간을 되돌려야 합니다. 리처는 버스 정류장에서 아우디에 타는 동양인을 보고 경악합니다. 리처가 직접 죽였다고 확신한 인물이었거든요. 리처는 110 특수부대 파월 주니에게 조사를 요청합니다. 리처에게 수잔 더피가 이끄는 DEA 요원들이 찾아옵니다. 더피 일행은 LA 거대 마약상 프라도와 제커리 백과의 관계를 비공식 수사 중이었는데요. 수잔에 의하면 동양인 남자는 치명적인 상처에도 불구하고 저체온증 덕분에 살아남았습니다. 남자의 이름은 프랜시스 제이비어 퀸으로 군사정보부 중령 재직 시절 반역 혐의로 리처의 조사를 받던 인물이었죠. 리처는 수잔의 제휴 요청을 받아들이고 리처드 납치 사건을 실행합니다. 리처는 실탄과 공포탄을 섞어 사용하기 위해서 리볼버 약실에 주머니 칼로 표시를 해놓았죠. 이 표시 덕분에 러시안 룰렛을 할 때 실탄의 위치를 알 수 있었던 겁니다. 납치작전 중에도 엘리엇의 사격을 받으면서 리볼버의 표시를 살펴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리처는 에인절 돌과 함께 주경찰 증거물 보관소에 보관된 납치범 트럭을 살펴보러 갑니다. 리처드가 탔던 아우디가 함께 보관돼 있었기에 돌이 실내를 볼 경우 수류탄을 던졌다는 리처의 거짓말이 탄로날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수잔이 번호판을 다른 주로 교체함으로써 의심을 피할 수 있었죠. 다음날 리처는 트럭을 배달하던 중에 휴게소에 들러서 마약 탐지견까지 동원해서 적재함을 수색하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합니다. 창고에 돌아온 리처에게 돌은 경찰의 끄나풀이냐고 대놓고 묻습니다. 군인 출신인 돌은 생긴 것과 다르게 무척 꼼꼼한 편이었던 거죠. 하지만 섬세할지는 몰라도 조심성은 없었습니다. 리처가 비밀을 숨기기 위해 죽여버리거든요. 제커리의 집으로 돌아온 리처는 증언이 의심스럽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리처는 안전을 위해서라도 제커리의 신뢰를 굳혀야 하는데요. 폴리와 듀크 등이 사실은 퀸의 새로운 신분인 줄리어스 맥케이브의 부하이고 제커리 부자의 감시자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돌을 가장해서 수잔이 보낸 이메일을 받은 제커리는 듀크, 리처와 함께 납치범들을 처리하고자 현장에 도착합니다. 제커리가 밖에서 기다리는 사이 리처는 돌의 권총으로 듀크를 살해하고 납치범 일당에게 당한 것처럼 연기하죠. 돌의 권총을 확인한 제커리는 그제서야 리처를 확실히 믿게 됩니다.
원작 소설 시리즈에서 리처가 늘 회상하는 부하 두 명이 있습니다. 니글리와 콜이죠. 니글리는 상사로 전역했으며 전역 후에도 컴퓨터와 정보를 다루는 특출한 능력으로 잘 나가고 가끔 리처를 도와줍니다. 가장 출연 비중이 높은 주연급 조연이라고 할 수 있죠. 도미니크 콜 하사는 탁월한 업무 능력으로 첫 만남부터 리처의 눈도장을 팍 찍어버립니다. 퀸을 체포하러 갔다가 동료는 살해당하고 고문 끝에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인물이죠. 리처는 콜의 죽음이 자신의 책임이자 실수라고 생각하기에 시리즈 내내 죄책감을 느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리처의 회상에서 퀸의 마지막이 설명이 되는데요. 리처는 콜의 시신을 발견하고 분노한 나머지 이구경 권총으로 퀸을 쏴버림으로써 그만의 정의를 실현합니다. 하지만 이구경 권총의 관통력 부족과 차가운 바다로 인한 저체온증으로 퀸은 기적적으로 살아날 수 있었던 겁니다. 맥케이브 부하들이 돌의 노트북 추적기 신호를 따라서 더피와 빌리를 습격합니다. 리처는 창고를 찾아가 맥케이브의 부하들을 제거하고 위기에 빠진 더피와 빌리를 구하죠. 리처가 집을 비운 사이 맥케이브의 부하들이 ATF 요원이던 가정부의 신원을 파악하고 살해합니다. 더피팀의 막내 엘리엇은 경험과 능력이 부족하다는 게 보여서 계속 조마조마했는데 역시나 사고를 치더군요. 억류 중이던 리처드의 경호원에게 빈틈을 보이다 살해당한 겁니다. 리처는 경호원이 제커리의 저택으로 오리라 예상하고 도로를 자동차로 막은 후 경호원을 살해해버립니다. 리처는 제커리와 함께 퀸을 만나지만 퀸은 기억상실증으로 인해 리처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퀸은 러시아 마피아에게 빌린 사업자금을 갚기 위해서 총기 거래를 서두르는데요. 워싱턴에 있는 퀸의 부하들은 두 패로 나뉘어 파월 주니와 니글리를 습격합니다. 파월 주니는 잡히지만 니글리는 오히려 역습을 가해 킬러들을 살해하는 데 성공하죠. 하지만 니글리의 군 경력이 노출되면서 리처의 신분이 탄로납니다. 결국 리처는 간신히 탈출해서 더피와 재회하고 퀸은 실수에 대한 책임을 물어 제커리의 귀를 잘라버립니다. 더피와 빌리는 수적 열세를 맞이하기 위해서 총기 단속국에 지원을 요청합니다. 공무원들의 생리를 잘 아는 리처는 이 결정에 반대하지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결국 ATF 책임자는 리처의 예상대로 더피와 리처 일행에게 현장에서 떨어져 있으라는 지시를 내리죠. 폐차장에서 저격을 준비하던 리처는 니글리의 연락을 받고 거래 장소가 백의 저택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매복 중이던 퀸 부하들의 공격을 받고 현장 출동한 ATF 요원들은 모두 전멸합니다.
백의 저택으로 간 리처는 폴리와 인상적인 육박전을 벌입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폴리는 퀸보다도 인상적인 악역입니다. 주먹과 격투 실력으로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던 리처가 한 대 맞고 무릎을 꿇을 정도니 말 다 한 거죠. 생사를 오가는 전투 끝에 리처는 기관총 탄피를 총구에 넣어 오발사고로 폴리를 죽이는 데 성공합니다. 리처가 꺼내든 산탄총은 이 작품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원작 소설 제목 Persuader가 이 산탄총 모스버그 500의 별칭이거든요. 그러니까 Persuader는 두 가지 뜻을 갖는 셈입니다. 첫 번째는 무력의 설득자인 모스버그 500 산탄총, 두 번째는 제커리 부자를 설득하는 말의 설득자 리처를 의미하는 거죠. 작가의 센스가 정말 좋다고 생각하네요. 제커리는 리처드를 인질로 잡은 퀸에게 생일 선물로 받은 리볼버를 겨눕니다. 그런데 이를 어쩌나요? 그 권총은 가짜인데다 부러진 총신 가운데를 본드로 붙여놨거든요. 실내 온도가 높았을까요? 아니면 본드가 중국산이었을까요? 하필이면 접착 부위가 떨어지는 바람에 제커리는 퀸의 권총을 맞고 사망하게 됩니다. 돈을 받으러 온 러시아 마피아, 퀸, 리처 일행이 한자리에 모입니다. 러시아 마피아는 탐욕스럽게 퀸과 돈을 모두 챙기려 하지만 니글리가 수류탄 안전핀을 빼고 위협하자 돈만 챙긴 후에 물러납니다. 리처가 콜의 이름을 불러주자 퀸은 절벽에 떨어질 때의 기억을 다시 떠올립니다. 바로 그때 총구에서 불꽃이 번뜩이고 퀸은 유예되었던 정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 작품은 리처 시리즈 7번째 작품 Persuader가 기반입니다. 소설과의 차이를 알아내고 싶었지만 국내에 번역 출간이 되지 않아서 해외 사이트를 참조했는데 결국 구체적인 줄거리를 찾을 수가 없었고 찾은 자료마저도 오류가 있어서 결국 포기한 채 드라마만 리뷰하는 걸로 원고를 수정했습니다. 원작 소설에는 니글리가 등장하지 않는다는데 혹시 원서를 읽어본 분들은 이 사실이 맞는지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작품에서 리처는 유난히 총기를 많이 사용합니다. 글록, 콜트, 베레타 등 권총과 산탄총을 사용한 덕분에 총격전이 주는 재미는 커졌지만 오히려 리처 시리즈만의 고유성이 희석된 것 같아서 마냥 좋지는 않았습니다. 해병대에서도 손꼽히는 명사이었지만 리처는 꼭 필요할 때만 총기를 사용하거든요. 총기보다 격투, 전략적 사고, 환경을 활용한 임기응변 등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이 진짜 리처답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평가로는 첫 번째 시리즈가 가장 리처다웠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버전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리처 시리즈 3편에 대한 제 평점은 8.1점입니다.